2016 평택시 품바 대축제가 열렸습니다. 제20회 평택시 새마을 합동결혼식이 열렸습니다. 2016년 추석 명절을 맞아 평택시는 소외계층 위문 방문을 시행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평택시 인터넷 방송국의 박유진입니다. 9월 셋째 주 한 주간의 시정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타령에 장단을 맞추고 흥을 돋우는 소리를 일컫는 품바를 아시는지요? 품바는 예로부터 민초들의 마음 깊숙한 곳에 쌓였던 울분과 억울함, 그리고 그들에 대한 멸시나 학대 등이 한숨으로 뿜어져 나오는 한이 깃든 소리로 여겨지는데요. 이러한 대중들의 소리를 담은 품바 대축제가 지난 3일 송탄 관광특구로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이름에 걸맞게 흥겨운 공연들이 가득해 평택시민과 화합의 시간을 갖는 뜻깊은 시간이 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공재광 평택시장, 김윤태 평택시의회 의장, 시의원을 비롯하여 관계자 등 시민 2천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시민 참여 공연을 시작으로 소리사위 예술단 및 뿌리패 등 다양한 공연에 이어 개회식, 무용 공연 등 가지각색의 공연이 진행됐습니다. 한편 평택시는 9월 3일부터 4일까지 이틀간 진행한 품바 대축제를 통해 전통놀이 체험, 품바 체험 등 다양한 볼거리, 즐길거리 및 먹거리를 제공했으며 이번 축제를 송탄 관광특구 서정지구의 차별화된 특수성을 살린 거리축제 활성화와 전통문화의 현대적인 감각을 살린 특화된 행사로 발전시켰습니다. 선선한 날씨 덕에 가장 아름다운 날, 아름다운 부부의 연을 맺는 결혼식이 성황을 이루고 있습니다. 결혼이 늦은 만큼 더 기뻐요. 더 잘 살겠습니다. 지난 6일 세이 웨딩홀에서 열린 제20회 평택시 새마을 합동 결혼식에서 부부의 가약을 맺은 신부가 남긴 말인데요. 이날 합동 결혼식에는 가족과 관계자들의 축복 속에서 다문화 부부 등 4쌍의 부부가 탄생했습니다. 이날 결혼식에는 공재광 평택시장, 김윤태 평택시의회 의장, 시의원 등 관계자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화촉 점화식을 시작으로 혼인서약 및 성혼선언문 낭독, 축하 케이크 커팅, 선물 증정에 이어 신랑 신부 행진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한편 평택시 새마을 합동결혼식은 1997년부터 금년까지 20회에 걸쳐 생활이 어려워 결혼식을 올리지 못한 영세가정 및 다문화 가정을 선발하여 건전한 결혼관 정립과 행복한 가정생활을 통해 밝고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가고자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지난 7일 평택시는 민족 최대 명절인 추석 명절을 맞아 소외계층 위문 방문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위문 방문으로 주변을 더 돌아보고 따뜻한 마음들이 전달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날 방문에는 공재광 평택시장을 비롯한 관계자 5명이 참여했으며 한가위 명절을 앞두고 어려운 이웃과 더불어 사는 따뜻한 정을 나누기 위해 관내 사회복지시설 및 저소득층 가구, 이태순 애국지사 자택 등 서부지역 7개소를 방문하여 위문품을 전달하고 격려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평택시는 추석 명절을 맞아 관내 북부지역과 남부지역의 저소득층 가구 및 사회복지시설을 방문했습니다. 단신뉴스입니다. 평택시는 9월 6일 평택시 브리핑실에서 미국 하와이주 호놀룰루시를 방문한 평택시 우호교류 대표단의 활동과 올여름 인기 피서지로 사랑받은 평택시청 물놀이장에 대한 결과보고 언론 브리핑을 개최했습니다. 평택시 오성면은 지난 3일부터 4일까지 이틀간에 걸쳐 경기도 사회복지협의회 벽화봉사단의 재능기부 활동의 일환으로 오성면 관내 굴다리 3개소의 벽화 그리기 사업을 전개했습니다. 평택 통복시장이 경기도에서 추진하는 2016년 전통시장 깔끔업소 백선 만들기 시범사업 공모에 선정돼 지난 2일 위생시설 개수 및 장비 설치 사업을 완료했습니다. 평택시는 지난 6일 종합상황실에서 2016년 민선 6기 시민과의 대화 중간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시민 불편사항 및 사업 추진 현황을 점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상으로 단신뉴스 마칩니다. 높고 푸른 하늘과 풍성한 수확의 기쁨이 있는 결실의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이에 민족 대명절인 추석도 바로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한가위가 누군가에게는 편안한 휴식이, 또 누군가에게는 가사 노동의 날로 여겨지지 않도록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기고 휴식할 수 있는 따뜻한 연휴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9월 셋째 주 한 주간의 브리핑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평택시 인터넷 방송국의 박유진이었습니다.